안녕하세요 에이디 여러분, 에이사입니다. 오늘은 젤다의전설 야생의숨결 기술을 보여드릴 건데요. horse slide라고 부르고 이 glitch를 적용하고 말 등에서 내리면 링크는 말을 탄 곳 위치로 다시 돌아오게 됩니다. 사당 안에서 엄청난 속도로 이동할 수 있기 때문에 speedrun 유저들에게서 사용되는 기술입니다. 우선 기본 tutorial부터 보도록 하시죠. 말을 경사면에 올려두고 말 머리가 바닥을 향하게끔 해줍니다. 꼬리나 몸통 쪽이 아닌 튀어나온 엉덩이 부분에 서야 합니다. X와 화살표 위쪽 버튼을 동시에 누릅니다. 링크가 점프를 하는데 링크의 발이 땅에서 아예 떨어지면 X 버튼을 놓아주고 지엘과 A를 동시에 누릅니다. 그 후 화살표 위쪽 버튼을 놓아주면 말에 타게 되고요. 지엘과 A 버튼을 놔주시면 됩니다. 그 후 박차를 하고 X로 뛰어내리면 이렇게 horse sliding이 가능합니다. 이제 사당에서 쓰는 방법을 보여드리겠습니다. 어떤 사당에서든지 사용할 수 있고 speedrun에서 많은 시간을 단축할 수 있습니다. 첫 번째는 사당 안에서 가고자 하는 방향을 체크해야 합니다. 이렇게 맵을 열어보면 링크가 보고 있는 방향이 나옵니다. 지금 저는 북쪽을 보고 있네요. 사당 안에서 저장하는 것도 잊지 말아주세요. 그럼 다시 world map에서 내가 가고자 하는 방향 끝에 있는 곳으로 향해야 합니다. 그리고 경사면을 찾는데 아까 사당에서 가길 원했던 방향의 반대쪽으로 난 경사면을 찾아야 합니다. 저의 경우 북쪽으로 가고 싶으니까 남쪽을 향한 경사면을 찾으면 되겠죠? 아까 알려드렸던 horse slide 설정을 하시고 사당 안에서 저장한 파일을 불러오게 합니다. 링크의 위치가 여기 저장되어 있고 말에서 내리면 이쪽으로 돌아오고 싶어 할 겁니다. 되긴 되는데 난간에 끼어버렸네요. 근데 사실 사당 안에서 하는 거는 좀 힘들더라고요. 암튼 오늘 horse slide tutorial을 알아봤습니다. 이 영상이 즐거우셨으면 좋아요, 구독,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그럼 저는 다음 영상에서 뵙도록 하지요. Love you, see you, bye!